변우석 인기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로 알려진 배우는 연기 재능뿐만 아니라 효심과 가족 사랑으로도 두드러집니다. 유명해지기 전 그는 부모님을 돕기 위해 사진 모델 등 여러 가지 일을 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최근 선재 업고 튀어의 인기로 유명해진 후 변우석의 첫 월급을 부모님과 누나에게 한 번도 살 수 없었던 값비싼 선물을 사드렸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어머니에게 고급 옷과 비싼 가방을 선물했습니다. 어머니는 가족을 돌보느라 자신을 입고 오 년 동안 제대로 된 옷을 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월급을 받자마자 변우석의 어머니에게 많은 아름다운 옷을 사드렸고 앞으로는 어머니가 고생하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변우석 성공을 이루었고 더 많은 관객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과 인격으로의 성공을 이룰 자격이 있습니다. 배우는 효심 깊은 아들일 뿐만 아니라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항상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예술가입니다. 변우석의 끈기와 효심이 진정으로 소중한 가치이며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입증하는 젊은 세대의 훌륭한 본보기입니다. 우리는 변우석의 성공을 축하하고 그가 앞으로도 연기 경력과 가족 생활에서 계속 빛나길 바랍니다. 변우석 가족이 삶과 경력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족이 함께 모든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던 힘든 시절을 항상 기억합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강하고 결단력 있는 변우석에 만들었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변우석 항상 가족에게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는 부모님과 누나와 함께 여행을 가고 함께하는 순간들을 즐기기 위해 시간을 조정하려고 노력합니다. 변우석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변우석 사회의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많은 자선 활동에 참여합니다.